멈춰. 충동적인 경우가 많으니. 저도 아, 나는 사회에서 나의 꿈을 찾아야겠어 하고 바로 자퇴한 게 아니라 1년 동안 부모님이 를 했었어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전진소녀 이아진입니다. 고등학교 2학년? 11학년 때였으니까 그때 이제 슬슬 대학 입시를 준비해야 되는 그 과정에서 내가 뭘 하고 싶은지도 모르는데 우선 대학부터 들어가고 보자 라는 이 말이 무의미하게 느껴져서 학교를 자퇴를 하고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. 사회에서 내가 하고 싶은 게 뭔지를 찾아보자 라고 결심을 해서 이제 목수로서 일을 배워나가기 시작했죠. 많이 울었죠. 왜냐면 여자고 어리니까 너가 해봤자 뭘 할 수 있겠어, 얼마나 하겠어 라는 그런 의심들이 많았기 때문에 최대한 증명해내려고 했던 것 같아요. 디테일도 안 좋고 속도도 안 나고 좀 서러워서. 나는 진심으로 내가 원하는 걸 하고 있고 끝까지 할 거다. 그걸 보여주기 위해서 더 노력했어야 했죠. 개인적인 DM이나 메일이나 이런 연락으로 학교를 그만두고 현장을 바로 들어가려고 합니다. 아진님의 의견은 어떠신가요? 라고 그런 질문들이 많이 왔었는데 <laughs> 답변 내용이 궁금하다면 나는 어떤 사람이 되고 싶었을까? 책을 구매해서 봐주세요.